오늘의 양식, 조율과 합력의 삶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야유회나 체육대회에서 곧잘하는 게임 중에 두 사람이 다리 한쪽씩 묶고 달리는 이인 삼각이 있습니다. 이 게임이 흥미진진하고 재미있는 이유는 누가 이길지 모르기 때문인데요. 어떤 팀은 출발과 동시에 넘어지고 한 발짝 움직이면 또 넘어지기도 합니다. 이인 삼각은 달리기를 잘한다고 해서 이길 수 있는 게임이 아닙니다. 오히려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일수록 넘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혼자 뛰는 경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인 삼각은 함께 다리가 묶여있는 파트너와 보폭과 속도를 맞춰야만 제대로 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게임에서는 서로 다리만 묶는 것이 아니라 손도 맞잡고 어깨 동무도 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외치며 보조를 맞추기도 하고 넘어지지 않으려고 별의별 방법을 다 동원하기도 합니다. 이인 삼각은 절대로 급하지 않게 하는 것이 이기는 방법입니다. 급하면 꼭 넘어지기 때문입니다. 빨리 일어서려고 급한 마음에 서두르면 또 넘어집니다. 그래서 이인 삼각은 차분하게 게임을 조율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인 삼각과 같은 방법이 필요해 보입니다. 우리 모두 평생 한쪽씩 다리를 묶어 살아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얼마나 불편할까요? 뛰고 싶을 때, 걷고 싶을 때, 다양한 순간에 옆 사람의 상황을 살피며 맞춰가야 합니다. 그러기에 혼자 뛰는 경기가 아닌 내 옆에 동역자의 발걸음과 숨소리에 귀 기울이며 조율하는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우리의 모습이라 여겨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위일체의 모습으로 아름다운 선율을 조율하듯 합력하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 아름다움을 본받아 세상에서, 가정과 교회에서 조율하며 합력할 수 있는 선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가장 잘 아시는 성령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 오늘 하루 내 주위의 사람들과 아름답게 선율을 조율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과 긍휼한 마음을 부어주실 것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름다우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자녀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그 부르심을 받아 오늘 하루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자 합니다. 혼자 달리는 질주가 아닌 서로 호흡을 맞추며 손을 맞잡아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삶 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며 배려하며 살아가는 삶 되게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